포도막염으로 인한 비문증, 염증성 비문증, 저번에 외상성 비문증에 대해서 설명했었습니다. 어디 다치거나 넘어지거나 외상, 타박, 추락, 교통사고로 인한 비문증, 출혈로 인해서 눈의 유리체에 피가 떠다니는 경우. 이번에는 염증으로 인한 비문증, 대표적으로 포도막염에 의한 비문증. 그래서 포도막염으로 인한 비문증이 염증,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생긴 부위에 따라서, 발생한 부위에 따라 전반부 생겼느냐, 중반부. 전반부는 홍채, 각막, 결막. 중반부는 유리체, 수정체. 후반부는 망막, 맥락막. 그래서 생긴 부위에 따라서, 발생한 부위에 따라서 나타나는 증상이 다르게 됩니다. 비문증은 중반부에 생기는 겁니다. 중반부 수정체에 비문증이 생기게 되면 백내장, 유리체에 수정체에 포도막염이 생기게 되면 백내장, 유리체에 포도막염이 생기게 되면 비문증. 또 안방순환하는 통로가 이런 염증 찌꺼기로 인해서 자꾸 맥히게 되면 개방각 녹내장이 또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원인이 염증을, 포도막염을 치료해야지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이제 스테로이드를 쓰다가 염증 치료약을 병원에 씁니다. 그런데 쓰는데 스테로이드의 부작용 가운데 하나가 녹내장을 발생시키고 백내장을 발생시키고, 그래서 안압이 올라갑니다. 이거 쓰니까 안압이 확 올라가서 이렇게 포도막염 치료하다 보면 안압이 올라가서 녹내장이 될 수도 있고, 또 백내장이 될 수 있고, 또 중심성 망막염이라고 해서 망막이 부종, 망막이 물이 차가지고 중심성 망막 사물이 변시증, 변형돼 보이고 소시증, 대시증, 크게 보이거나 적게 보이거나 사물이 휘어져 보이거나, 또 황반 부위가 물이 잠겼으니까 황반 부위의 세포 손상으로 황반 변성이 잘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테로이드를 못 쓰게 되면 자가 면역 억제제를 쓰게 됩니다. 면역 억제제를 쓰게 된다는 얘기는 내가 나를 공격하니까 군인들의 총기를 빼버리는 겁니다. 군인이 이제 적을 공격해야 되는데 군인이 총대를 바꿔가지고 막 자기를 공격하니까 이 총을 다 뺏어버리고, 그러니까 면역 기능이 확 떨어지니까 스테로이드 부작용은 없는데 포도막염이 더 자주 발생하고 더 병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면역 억제제를 쓰다가 또 스테로이드를 쓰다가, 그래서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잘 낫지 않는 경우, 또 한약으로 또 음식으로 관리가 많이 필요합니다. 이런 설명했습니다.